대제사장으로서의 더 많은 자질. 이와 같은 것이 히브리서 1장과 2장의 사상이다. 이것을 바탕으로 하여 3장이 열리는데 오히려 하나의 큰 사상의 계속이며 다음에 아름다운 겉면으로 시작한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시기를 육신을 쓰신 그리스도를 제시하였다. 그리스도는 모든 일에 인간의 자녀들과 같이 되셨으며 우리의 가장 가까운 형제가 되셨다. 그러한 위치에서 충성스러운 그리스도를 생각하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다. 첫사람 아담은 충성스럽지 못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으니 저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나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또한 모세는 장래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다음에는 이스라엘을 인용하고 있다. 그들은 애굽에서 나왔으나 충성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 이것을 설명한 후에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다음에는 이스라엘을 인용하고 있다. 그들은 애굽에서 나왔으나 충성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 이것을 설명한 후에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자신을 들여 우리의 죄를 속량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안식에 들어간다. 자신을 들여 우리의 죄를 속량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안식에 들어간다. 모든 생애의 시험 중에서도 모든 일에 충성하신 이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안식에 들어간다. 또 그리스도의 충성에 참여자가 되었을 때에 비로소 안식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거하게 되며 이렇게 되면 우리도 역시 우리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게 될 것이다. 충성스러우신 우리의 믿는 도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는 말씀을 항상 생각해야 할 것이다. 히브리서 4장 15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므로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할 수 있고 체휼하는 길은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받은 자가 되는 것이다. 어떤 사람도 그리스도가 시험받지 않은 것을 하나라도 시험으로 받을 수 없으며 그리스도가 유혹으로 느끼지 않았던 것을 유혹으로 느낄 수 없다. 그러나 모든 점에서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고 어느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 세력을 느끼셨다.
그러할지라도 한결같이 충성하셨으며 그 시험을 통과하셨으나 죄는 없으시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곧 이러한 그의 충성으로 누구나 모든 시험을 만나지만 죄 짓지 않고 통과할 수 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이다. 그는 인간과 같은 육신이 되시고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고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시험받는 자들을 돕고 고난에서 구원하기 위해서이다. 우리의 자비하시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가 시험받을 때에 우리 밑으로 내려가셔서 떠 받치심으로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고 죄에 빠지지 않도록 도우신다. 우리가 시험받을 때에 우리의 밑에서 떠받치시고 도우심으로 시험에 빠지지 않고 시험을 정복하고 승리할 것이며 죄를 짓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히브리서 4장 14절. 또 우리에게 이러한 대제사장이 있으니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더 나아가서 충성스러우신 대제사장을 깊이 생각하도록 하기 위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지 않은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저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쌓여 있음이니라. 히브리서 5장 1절 2절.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지 않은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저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쌓여 있음이니라. 히브리서 5장 1절 2절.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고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구원의 주가 연약에 쌓여 있고 시험을 당하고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가 되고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어 인간의 모든 삶을 잘 아는 것이 마땅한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많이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기 위하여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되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이다. 이 존귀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저더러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곧 모든 일에 시험을 받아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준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 히브리서 5장 4절로 10절. 또 예수께서 제사장 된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저희 곧 레위 계통의 제사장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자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는 하나님의 맹세로 제사장이 되셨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저희 제사장 곧 아론의 반차를 좇은 제사장 된 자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을 인하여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히브리서 7장 23절 24절. 하나님의 맹세로 영원히 제사장이 되셨다. 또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좇아 제사장이 되셨고 영원히 계시기 때문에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아니한다. 히브리서 7장 16절. 이런 모든 이유 때문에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히브리서 7장 25절. 그러므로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 그리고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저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 곧 제사장을 세우셨느니라. 히브리서 7장 26절 27절.